민주영은 체포됐다. 윤동주의 맨몸 돌진으로 그의 차량은 산산조각 났고 민주영은 결박된 채 경찰서로 끌려왔다. 하지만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던 그 순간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됐다. 수사실, 민주영은 침착했다. 손목엔 수갑이 채워져 있었지만 그 표정은 오히려 여유로웠다. 어때요? 저 잡아서 속 시원합니까? 윤동주는 피식 웃었다. 이젠 법정에서 속 시원하게 보죠. 거기선 당신 같은 놈이 얼마나 더러운지 다 까발려질 테니까. 민주영은 고개를 갸웃했다. 법정? 윤순경님, 아직 세상 물정 잘 모르시네. 이런 건 법정까지 잘 안 가거든요. 그의 말처럼 검찰은 묘하게 소극적이었다. 민주영 체포 소식이 전해진 지 하루 만에 검찰은 혐의 입증 부족을 이유로 구속영장 청구 보류를 통보해왔다. 이게 말이 돼요? 도주 시도했는데 불구속으로 가자고요. 윤동주가 폭발했다. 김종현은 서류를 내려다보며 중얼거렸다. 이 서류 작성자가 우리 강력부 김석현 검사네요. 윤동주의 눈이 번쩍 뜨인다. 김석현? 종현이 형. 종현은 대답하지 못했다. 잠시 침묵하더니 입을 열었다. 형이랑 나는 많이 달라. 근데 확실히 뭔가 이상하긴 해. 그날 밤 고만식은 전당포 김금남을 찾아갔다. 민주영은 잡았다. 근데 이 뒤에 더 큰 게 있는 것 같아. 김금남은 담배를 피워 물며 말했다. 어린 놈들아, 그 새끼가 끝이라고 생각했냐? 민주영은 그저 앞잡이야. 진짜 큰 손은 아직 안 나왔지. 고만식, 누군데? 김금남, 러시아, 검은 고양이, 그리고 한국 안에도 판을 관리하는 새끼가 있어. 검사들 중에도 말이야. 다음날 지한나는 지호철 수사 기록을 다시 후고 있었다. 두부 총상, 러시아 조직 개입 의심, 내부 협조자 있음. 그 협조자가 누구였는지 적시된 기록은 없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민주영 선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란 것. 지한나, 이경일 아버지, 다 이 조직이었어. 그때 김종현이 들어왔다. 한나, 우리 내부망 조회했었죠? 그거 형이 있었어. 민주영 자료를 그날 밤 따로 열람했더라. 지한나, 검사가 경찰 내부 자료를 왜? 종현은 이를 악물었다. 형, 진짜 뭔가 숨기고 있어. 이제 윤동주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민주영이 있던 수사실로 다시 들어섰다. 이제 솔직히 얘기해. 내 뒤에 누가 있냐? 민주영은 빙긋 웃었다. 그걸 왜 나한테 묻습니까? 당신 팀 내부에 이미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 텐데요. 그 순간 윤동주의 등골이 서늘해졌다. 내부에 이미 알고 있는 사람? 누구? 민주영은 체포됐지만 그의 배후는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검찰 내부 김석현, 러시아 조직 검은 고양이, 경찰 내부 배신자. 윤동주는 지금부터 진짜 적의 얼굴을 마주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어서 민주영 석방 위기, 내부 뿌락지 실체 접근, 러시아 조직 첫 본격 등장, 윤동주의 첫 검찰과의 정면 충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필수. 민주영 체포는 뉴스에도 대서특필됐다. 관세청 세관 공무원, 밀수 및 살인교사 혐의로 체포. 언론은 난리가 났고 국민적 관심이 폭발했지만 그 열기는 오래가지 않았다. 검찰의 공식 발표. 관세청 민주영 관련 사건 추가 증거 부족으로 불구속 수사 방침. 윤동주는 두 주먹을 불끈 쥐었다. 이게 증거가 부족해? 대포차 나왔고 밀수 적발됐고 도주하려다 체포까지 됐는데. 고만식은 묵묵히 종이를 넘기며 중얼거렸다. 검찰 강력부 담당 검사 김석현. 같은 시각 인성지방검찰청 검사실. 김석현은 서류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윤동주, 참 피곤한 친구야. 그 옆에 앉은 검사실 부장. 너무 건드리지 마. 이건 위에서 조율 끝난 건이다. 김석현은 잠시 침묵하더니 가늘게 웃는다. 걱정 마세요, 부장님. 형이니까 잘 처리할 겁니다. 다음날 특수수사팀 회의실. 김종현은 내부망 접속 기록을 띄우며 말했다. 형이 사건 전날 밤에 민주영 자료 열람했어요. 그 뒤로 검찰이 태도를 바꿨어요. 윤동주, 형이 직접 커버치고 있는 거라고? 김종현, 아직은 단정 못해. 근데 확실한 건 민주영 위에 검찰 라인이 있다는 거. 고만식, 거기서 끝일까? 이건 그냥 정치권 커넥션이 아니다. 이 뒤에 해외 자본이 붙은 느낌이야. 지한나는 별도로 황경철을 다시 찾아간다. 아버지 기록 더 주세요. 황경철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비밀 서랍에서 오래된 수사 파일을 꺼냈다. 검은 고양이 마이너스 러시아 극동 마피아 밀수, 무기, 마약 국내 협력자 코드명 디 마이너스 엠와이. 지한나는 중얼거렸다. 디 마이너스 엠와이 민주영, 황경철. 내 아버지는 그걸 추적하다 죽었다. 윤동주는 다시 전당포 김금남을 찾았다. 김영, 검은 고양이 이거 뭡니까? 김금남은 담배를 깊게 빨았다. 러시아 사할린 마이너스 블라디보스토크 마이너스 인성시 라인. 거긴 단순 조폭이 아니다. 국제자금 세탁, 무기중개, 공무원 매수까지 다 한다. 고만식, 그럼 민주영은 이 새끼들 프런트냐? 김금남, 딱 그거야. 근데 진짜 뒤에 있는 놈은 아직 얼굴 안 드러났어. 그날 밤 민주영은 석방된다. 철문 밖으로 나오는 민주영을 윤동주가 가로막았다. 당신은 끝났어. 민주영은 비웃으며 말했다. 나는 시스템이야. 시스템은 한 놈 잡힌다고 안 무너져. 진짜 전쟁 이제 시작이죠. 같은 시각 김종현은 경찰 내부망에서 또 다른 접속 기록을 추적하다 의문의 암호화 데이터 패킷을 발견한다. 그 접속 아이디는 경무부장 사무실. 김종현의 눈이 흔들렸다. 고만식 팀장님, 황경철 경무부장 이분 진짜 괜찮은 분 맞습니까? 고만식도 얼굴이 굳어졌다. 그 양반 오래전부터 줄 잘 타는 사람이긴 하지. 설마. 그 시각 황경철은 누군가와 비밀 통화를 하고 있었다. 민주영 석방됐습니다. 수화기 너머 낮고 굵은 목소리. 계획대로 가라. 조만간 본진 움직인다. 다음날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항구. 중국계 브로커, 사할린 마피아, 한국 커넥션 조직이 비밀리에 모였다. 그들 앞에 등장한 인물 레오. 그가 웃으며 말했다. 한국 내 새 라인을 재정비해야죠. 민주영은 소모품이었으니까. 민주영의 체포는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검찰의 김석현, 경찰 경무부장 황경철, 러시아 검은 고양이 레오까지. 이제 본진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 전개 심장 쫄깃하지 않나요? 이제 곧바로 검은 고양이 첫 직접 접촉. 내부 뿌락지의 실체 점점 드러남. 윤동주 and 김종현 첫 형제 대립. 한나 납치 위기 본격화. 민주영이 풀려난 지 사흘째. 그는 다시 관세청에 출근했다. 수갑을 차고 들어왔던 자가 이제 아무렇지 않게 민원인을 맡고 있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처럼. 윤동주는 책상을 주먹으로 내리쳤다. 이게 나라야. 저 자식이 사람 죽이고 밀수까지 저질렀는데. 김종현이 조용히 고개를 떨궜다. 형, 솔직히 말해. 형이 민주영 빼낸 거야? 김석현은 형제의 눈을 피하지 않았다. 내가 빼낸 게 아니야. 이건 내가 상대할 수 없는 수준의 일이다. 고만식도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이 새끼들 시스템 뒤에 숨어서 다 헤쳐먹네. 윤동주는 벌떡 일어섰다. 이젠 증거를 더 가져와야죠. 민주영이 무너지는 날 이 판 전체를 드러내게 만들어야 합니다. 한편 지한나는 황경철을 계속 추적 중이었다. 황경철은 점점 초조해졌다. 특수팀에서 자신을 의심하고 있음을 눈치챘다. 그는 전화를 걸었다. 지한나 처리해야 합니다. 이대로 두면 위험해져. 수화기 너머 레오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곧 한국 본진 들어간다. 그 전까지 처리 끝내. 그날 밤 지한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뒤에서 조용히 다가오는 검은 밴 한 대. 차문이 열리려는 순간 갑자기 들이닥친 검은 바이크 한 대가 차를 막아섰다. 윤동주였다. 야, 니들 거기서 내려. 윤동주가 외쳤다. 검은 복면의 사내들이 차문을 열고 달아나려 했다. 그중 한 명, 조선족 출신 킬러가 칼을 들이댔다. 꺼져라 경찰. 그러나 윤동주는 물러서지 않았다. 네가 이 손에 죽든 체포되든 선택해라. 찰나의 순간 칼이 휘둘러졌고 윤동주의 복싱 스텝이 그 칼을 스쳐 지나갔다. 퍼. 복부에 꽂히는 어퍼컷. 조선족 킬러가 허리를 꺾으며 쓰러졌다. 경찰차가 뒤늦게 도착했다. 고만식, 김종현, 신재홍까지 전원 출동. 고만식, 이제 슬슬 판이 커진다. 얘들아. 김종현은 복면 중 한 명의 휴대폰을 확보했다. 이거 해외 로밍 기록 있어요. 사할린 마이너스 블라디보스토크 마이너스 인성시. 검은 고양이 라인이 확실합니다. 며칠 뒤 김석현은 검찰 상층부와 또 비밀 회의를 진행한다. 형님, 검은 고양이랑 직접 거래까지 가십니까? 검찰국장, 시끄러워. 이번엔 우리가 정치권으로 직행할 기회야. 쓸모없는 민주영은 버리고 새 파트너인 레오가 직접 움직인다. 그 시각 레오는 한국에 입국했다. 그와 함께 들어온 의문의 남자 한 명. 그의 얼굴은 카메라를 피해 철저히 가려져 있었다. 레오, 이번엔 우리 사람이 필요할 겁니다. 레오가 웃는다. 이미 경찰 안에 하나, 검찰 안에 둘, 정치 안에 셋. 이 판은 끝났어요. 지한나는 동주에게 조심스럽게 털어놨다. 아빠 사건도 결국 이 검은 고양이까지 연결되는 것 같아. 윤동주, 그래서 널 노린 거고. 지한나, 나 그만둘까봐 무섭기도 해. 아빠처럼 될까봐. 동주가 지한나의 손을 꽉 잡았다. 겁내지 마. 이번엔 내가 옆에 있으니까. 민주영 석방 이후 진짜 검은 손인 검은 고양이 레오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김석현 마이너스 검찰 커넥션, 경찰 경무부장 황경철, 해외 마피아 본진 레오, 내부 뿌락지까지 정체 가까워짐. 그리고 이제 윤동주와 김종현 형제 충돌이 피할 수 없는 전장으로 다가옵니다. 이제 숨막히는 마지막으로 이어갑니다. 배신자 첫 실명 등장, 레오 직접 암살 시도, 윤동주의 극한 선택. 레오가 인성시로 들어왔다. 검은 고양이의 그림자는 도시 전체를 천천히 덮어가기 시작했다. 경찰청 고위층 비밀회의, 황경철 경무부장, 검찰 강력부 국장, 그리고 김석현이 조용히 마주 앉아 있었다. 황경철이 입을 열었다. 윤동주와 특수팀 너무 들쑤셔대고 있어. 김석현, 곧 수사권 회수 명령 떨어질 겁니다.
이대로 가면 자연히 입막음 되죠. 하지만 그 순간 국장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다. 안 돼. 레오 쪽에서 직접 정리하겠다고 했다. 그날 밤 윤동주는 홀로 체육관에서 샌드백을 두드리고 있었다. 퍽퍽퍽. 모든 게 머릿속을 휘젓고 있었다. 경일의 죽음, 민주영의 석방, 지한나의 위협, 그리고 내부 배신자. 바로 그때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동주시죠? 지금 한나씨 위험합니다. 목소리는 기계로 변조돼 있었다. 혼자 와요. 안 그러면 한나씨 돌아올 수 없을 겁니다. 동주는 단숨에 차를 몰았다. 목적지는 폐쇄된 항만 창고. 한때 금토끼파가 사용하던 밀수 루트였다. 그곳에 도착하자 검은 고양이 조직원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들 앞에 묶여있는 지한나. 레오가 천천히 걸어나왔다. 오셨군요, 윤동주 순경. 동주의 주먹이 미세하게 떨렸다. 한나 놓고 내 놈부터 가둬야겠다. 레오는 조용히 손을 흔들자 복면을 쓴 두 명이 뒤에서 등장했다. 그중 한 명 바로 내부 뿌락지였다. 윤동주의 눈이 커졌다. 설마 너였어? 복면이 벗겨졌다. 신재홍. 신재홍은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미안하네, 동주씨. 나는 애초에 시스템을 선택했거든. 그 순간 총성이 울렸다. 탕. 다행히 총탄은 빗나갔다. 김종현이 저격 위치에서 커버 사격을 해준 것이다. 김종현, 형, 그만해. 순식간에 혼전이 벌어졌다. 윤동주는 레오의 부하들과 맨몸 격투를 벌였다. 강력한 복싱 스텝으로 적들의 무장을 뚫어낸다. 퍼, 퍼, 퍼. 신재홍도 도망치려다 김종현의 페인트 가드를 피하지 못하고 쓰러졌다. 결국 윤동주는 지한나를 구출했고 경찰 증언팀이 도착하면서 검은 고양이의 한국 지부 조직은 대거 체포됐다. 하지만 레오만은 또다시 사라졌다. 며칠 뒤 경찰청. 고만식, 이제 대놓고 본진이 드러났어. 하지만 아직도 이 판 끝난 거 아니다. 김종현, 형은 결국 빠질 수 없을 거야. 검찰 커넥션부터 정리해야 돼. 윤동주, 김석현 검사, 이젠 직접 상대할 때가 온 거야. 그 시각 검찰청 지하 밀실. 김석현은 조용히 노트북을 닫으며 말했다. 동주야, 동주야, 넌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 진짜 판은 이제 시작이거든. 윤동주는 지한나를 구출하며 검은 고양이의 일 차 라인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나 내부 뿌락지 신재홍의 정체까지 드러난 지금, 이제 남은 상대는 검찰 커넥션 김석현, 그리고 레오 본진이다. 이 결말 미쳤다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